맛있습니까? 오늘 하루 종일 먹습니다. 몸에 좋지도 않은 것을 계속 먹고 있습니다.
별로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자꾸 주셨잖아요.
아니야, 나는 예의상 준 거야.
음. <laughs> 아, 진짜.
니 보고 먹으라고 준 게 아니야.
아, 진짜요?
어. 춘향이 같다. 화보를 한번 찍어볼까? <laughs> 아직 초보시군요. 더 프로페셔널하게.
반가워요. <laughs> 오늘 의상 컨셉은 가을.
아, 가을. 나 가을 여자.
아, 가을. 그리고 이 양말이 좀 포인트인데요.
아, 예. 자세히 볼까요?
네. 약, 어떻게 보면 약간 크리스마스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한 패션입니다.
아하, 포인트네. 아, 아, 겨울을 기다리는 가을.
네, 촌놈이 처음에 와가지고 <laughs> 차려입고 왔어요.
네. 아, 예, 예.
<laughs>
예, 예.
Time is ticking, 시간이 흘렀네요. 하늘 위엔 구름 그림이 흩어져요. 반사될 거울의 빛조차도 구름이 먹어버리네요. 고장난 신호등 향해 목례를 예전엔 잘도 깜빡거리던 게 이젠 눈을 감고 답례를 못하네 못하네. 이 밤 분위기 너도 한물 같구나. 아무도 기다리지 않지. 시간은 ticking ticking 미친 듯이 흐르네. 에이, 이렇게 오늘도 가겠지. 나도 고장나겠지. 너도 마찬가지야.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The time is over. 시간이 다 됐네요. 마른 하늘엔 날벼락이 떨어져요. 조심히 피하고 서 있는데 조금도 비켜가질 않아. 조금도 비켜가질 않아.
아무도 기다리지 않지. 시간은 ticking ticking 미친 듯이 흐르네. 에이, 이렇게 오늘도 가겠지. 나도 고장나겠지. 너도 마찬가지야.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오늘 아침 요리 담당 선수 심지향 양.
오늘은 오늘은 비건 코코넛 커리를 만듭니다.
아, 비건 코코넛 코리커리.
커리. 예, 됐습니다.
아, 계량을 열심히 하시는군요.
네.
계량하는 음식을 별로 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계량을 하면은 맛이 정말 똑같이 나와요.
아하.
<laughs> 늘, 늘 똑같이. 저도 얘 만들 때만 계량하고.
음.
그러게요.
얘 만들 때만 계량한다고?
네.
다른 거 만들 땐 계량 안 하나?
다른 건 베이킹 할 때만 계량하는.
아, 베이킹 재밌나?
네. 베이킹 아주 재밌어요.
아, 음.
손으로. 그 사과 크럼블 할 것도 좀 가져왔는데.
아, 그래?
네.
이건 안 가도 되나?
아, <laughs> 가야죠. 다 금방, 금방 할 수, 예.
어, 금방 하는 거야? 어.
금방.
향씨야, 향씨야, 세로이, 세로이, 세로이.
그러면은 코코넛 향이 좋긴 한데, 오일을 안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응. 이거는 비건 <laughs> 사과 크럼블.
음. 아, 네.
<laughs> 네.
아, 요리하시는 분 얼굴이 참 이쁘시네요. 진심.
감사합니다.
네. 그런 이야기 많이 들으시겠어요?
아우, 요새는 예쁘다는 얘기 좀 듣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옛날에는 안 들었습니까?
예전에는 몽골 미인이라는 소리 좀 들었습니다.
몽골, 어쨌든 몽골 미인이잖아.
<laughs>
그 꿀.
꿀은 좀 비싸니까 올리고당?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요?
응, 응.
꿀 귀한데.
<laughs>
한 두 바퀴?
음. 시나몬 향이 확 올라온다. 맛있게 느껴진다.
음.
난 시나몬이 좋은 것 같아.
시나몬 담뿍 넣어드릴게요.
응. 레몬 쫙.
아, 손님이 안 되네. 음.
이거 한 세트네. 레몬 맥주.
이렇게 하는데 레몬 맥주까지.
아침부터 레몬 맥주.
<laughs>
네가 그래도 되겠나?
레몬 들어갔으니까 괜찮겠죠? <laughs> 이 햇빛이 부서지는 게 참.
오늘 컨셉은 뭔 양말일까? 어제는 크리스마스, 오기도 오지도 않은 크리스마스 컨셉.
응. 원래 시월부터 크리스마스 <laughs> 시작이거든요.
아,
시월부터 캐롤 들어줘야 되고. 네.
음,
엄마가 사준 양말.
간단하게 만들면 된다.
어찌 남자 신을 신고 있는가?
에?
남자 신을 신고 있는가?
아, 이거 여자 신이에요.
뭐 일하고 온 거면
예, 예, 예. 일하는 신발, 여자 일하는 신발.
그랑께
남자 신발 아니고 여자 신발입니다.
여자 신발이나 남자 신발이나 남자 신발 여자 신발.
<laughs> 할머니가 남자 신발이라고. 아, 이게 파라솔 하나 들고 오면 딱 좋겠다.
진짜 이 바닷가에 어울리는 노래 어떤 게 있을까?
응.
음. All the colors and personalities, you can see right through what I truly am. You're hurting me without noticing. I'm so super blind. I wanna think it I have to say on every day. Would you want me back if you are in the right mood to swim now that something more and I'll be your special.
소나무 숲, 소나무 숲 아래 누워있는 몽골 미녀.
아주 좋다. 왜?
으, 다시 나오나.
완벽한 그림이 될 거야. 사파이어 푸른 바닷가로 너를 데려가.